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강력한 선수를 강화하자. <clears throat> 지금 보고 계신 분이 안 계셔서. 네. 다음 스쿼드가 최신 상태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네, 저 마클린이라서 이런 거 잘 모릅니다. 그냥. 어? 랭메를 내가 왜 안 했지? 자, 일단 얼마 만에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. 시날두는 뭐야? 시날두 왜 줘? 시날두 왜 주는데? 모르겠어요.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. 주면 thank you죠. 일단 이거 뭔데? 이거 왜 주는데? 아, 얘 왜 주는데? 원래 약간 이렇게 공짜로 주는 건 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. 왜 주는데? 겁날두. <clears throat> 자, 갑니다. 금손이죠, 제가. 많이들 아시는. 일단 여기 이거 한번 보고. 레반. 얘는 뭐 별로 안 땡겨요. 자, 볼까요? 덕배. 아, 덕배 갖고 싶어요. 비에이라 갖고 싶고. 캠벨이 좋나요? 헉, 캠벨 좋네. 깡테. 제 one pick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선수 깡테. 질베르토 실바는 필요 없고. 비에이라 뽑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몇 번 만에 나올지. 금손 백인 거 아시죠?
안 나왔고요. 누구지? 은공. 아스날이라 아스날 나왔고요. 자, 두 번째. <clears throat> 그래도 한 2000코인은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요? 다음 주에 그거 뽑아야 되니까. 어? 누구지? 포그바? 아, 포그바. 포그바 좋나요? 이게 아이코닉이랑 그 녹색, 보라색 애들 있다 보니까 그냥 검은색 공은 별로 땡기지가 않아요. 어? 나 이거 이러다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은공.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많이 뽑아서 안 나오나? 사람들이 안 뽑을 때 뽑아야 되나? 아우, 증멜로. 안 나오네. BA라는 근데 무조건 뽑아야 되지 않아요? 은공이야 또. 얘 누구야? 에제. 와, 코인 쫙쫙 내려갈 것 같은데. 나왔다. 아니네. 이게 이제 방금 한 0.5초 정도 delay가 있어서 순간 나온 줄 알았어요. 누군지 모르고. 무스타피. 나올 때 됐죠? 뭐야. <clears throat> 누군데? 키퍼인가? 아스날 키퍼? 레노? 네, 갈갈이죠. 아, BA라. 어? 아, 아예 안 나올 것 같은데? 망했다. 아, 라카제트. 라카제트가 금공이네.
약간 마클은 이 뽑기 재미로 하는 것 같아요. 현질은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. 아, 더럽게 안 나오네. 아, 지금 하면 안 나오는 것 같아. 제가 볼 때 한 토요일쯤이나 일요일쯤 뽑아야지 나오지. 뭐야, 프레드. 아, 정말로. 전화 오는데 지금 전화 못 받습니다. 나왔다. 나왔다. Delay. 인공다리만 자꾸 나와. 빡치게. 이번에 나올 것 같다. 느낌이 나올 것 같아. 망했네요. 안 나오면 접어야 되는데. 아, 더럽게 안 나오네. 아니, 비에이라가 원래 이렇게 안 나와요? 너무 안 나오는데? 나올 때 됐는데? 초조해지기 시작했는데? 몰라. 아, 반다이크 또 나왔어. 망했네. 아, 깡테다! 아, 제 최애 선수 깡테 나왔네요. 그리고 이제 제 최애는 비에이라로 바뀌었습니다. 비에이라가 제 최애입니다. 나올 때 됐는데? 아이씨. 아, 나 진짜 이거 코인 다 쓰는 거 아니야? 아, <clears throat> 망했다. 망했어. 망했다. 아니에요. 나올 거예요. 나올 때 됐어요, 이제. 아이씨. 아.
아니, 왜냐면, 아, 미나미노가 나와. 2000 코인 남겨놓고 할게요. 왜냐면 다음 주에 맨시티 뽑아야 되거든요. 무슨 똑같았어. 아, 전화 자꾸 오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아, 더럽게 안 나오네, 진짜.
방송 끕니다. 안 나옵니다. 코인 남겨놔야 돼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염.